오늘은 데드리프트, 벤치프레스 이렇게 두 가지만 진행을 했습니다. 어제 굉장히 피곤한 일이 많아서 오늘 운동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이 있었지만 시간을 내서 저녁에 운동을 진행했습니다. 데드리프트는 230까지 가져갔고 조금씩 조금씩 자세에 대한 스스로의 큐가 달라지고 있는데 그것도 저는 어떻게 보면 자연스럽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때그때 좋은 느낌이 드는 방향으로 운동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벤치프레스는 그냥 기분 좋게 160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중에 스쿼트를 할 때 대퇴사두가 약점으로 느껴지는데 그럴 때 따로 대퇴사두 보조 운동을 해야 되는지라고 물어보신 분이 계셨습니다. 일단은 이 문제는 한번 생각을 해볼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보통 스쿼트를 할 때 앞다리가 더 지치는 느낌이 나서 아마 이런 말씀을 하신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내 앞다리를 강화한다고 앞다리 운동을 더 해줘 버리면은 안 그래도 먼저 더 지친 다리에 더더욱 회복을 못하게 되고 따라서 다음에 운동할 때도 앞다리가 지쳐있는 상태로 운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마 다음 운동도 더 지치는 느낌이 나서 악순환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접근을 하면 되냐? 이건 제 생각인데 차라리 메인 스쿼트를 한번 다른 방식으로 접근을 해보는 겁니다. 앞다리를 많이 쓰는 프론트 스쿼트가 될 수도 있고 로우 바를 하시는 분은 하이 바 스쿼트를 메인으로 삼고 쌓아가셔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보조 운동은 좀 어떻게 보면 차선책이라고 생각을 하고 일단은 내 자세가 현재 이상이 있진 않은가 한번 자세히 쳐다볼 만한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대부분이 앞다리가 약하다기보다는 앉는 자세라던가 일어날 때 뭔가 다른 느낌으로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자세를 먼저 체크를 하시고 그 다음에 제가 방금 말한 메인 운동을 바꿔보는 것, 당분간 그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100% 이런 고민이 있다면은 현재 스쿼트가 약간 정체기 느낌이 있으실 텐데 이때 또 메인 스쿼트 자체를 바꿔서 해보신다면 아마 또 재미도 있을 거고 또 그 안에서 매일매일 PR도 찍으면서 더 잘 올라갈 겁니다. 근데 그게 다시 내가 원래 하던 스타일로 다시 돌아오면은 앞다리도 더 강해져 있을 거기 때문에 전보다 오히려 더 무겁게 들 수도 있을 겁니다. 이거는 그냥 단순하게 앞다리 운동을 더 해라 라고도 할 수 있지만 이런 부분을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 부위가 더 지치게 되는데.
그래서 저는 어떻게 보면은 스쿼트의 제일 좋은 보조 운동은 스쿼트고 벤치의 제일 좋은 운동은 벤치프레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벤치를 할 때 마지막에 락아웃이 안 된다고 3두 운동을 한다고 과연 그 마지막에 그 무거운 중량을 3두로 밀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보자면 저는 아마 힘들 것 같습니다. 차라리 벤치를 더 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